음. 여러분, 안 더우시나요? 제가 왔지요. 선풍기. 뭐, 뭐 하세요, 여러분? 밥 먹었나요? 저는 밥을 사왔는데 아직 못 먹었는데 제 밥 샌드위치 먹고 싶은데 먹을 시간이 없었네. 이제 와가지고. 여러분, 밥 먹었어요? 응? 제가 요즘에 그 유니버스라는 플랫폼에서 그 실시간 채팅을 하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게 실시간이라 진짜 뭔가 채팅하는 느낌이라 요즘 신났습니다. 음, 조명 산 거 아직도 하고 있어요. 혜원이 버블 아직 결제 안 했는데 <laughs> 빨리 해야겠다. 그럼 혜원이랑 채팅할 수 있는 거죠? 먹방, 아, 먹방 하고 싶다. 지금 빨리 살짝만 먹어볼까? 맛있겠죠? 최애 샌드위치. 작업실 맞은편 카페 앞에서 팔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이거랑 에그 샌드위치 있거든요. 그거 진짜 맛있어요. 사실 오늘 소고기 가지 파니니를 먹으려고 했는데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는 길에 급하게 사왔습니다. 맛있겠다. 이거는, 이거는 무슨 샌드위치냐면 말이죠. 저도 모르겠는데 다양한 야채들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뭐 먹었어요, 여러분?
품에 폭탄 너무 좋았어요. 사실 저도 좀 신났어요. 너무 오랜만에 뭔가 편하게 대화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엄청 편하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 재밌었어. 재밌었나요, 여러분? 오늘 기분! 오늘 기분 좋습니다. 음, 음. 오. 들려요? 저기 옆에 아기 멍멍이가 있거든요. 지금 장난감으로 <laughs> 놀고 있어가지고 혼자. 아무튼 오늘 하루가 끝난 줄 알았지만 다시 시작이라는, 지금부터 다시 시작해야 돼요. 레슨 받고 레슨 받고 레슨 받고. 알겠죠? 여러분. <laughs> 아, 이거요? 이거 짱 귀엽죠? 이거 제가 빈티지 샵에서 샀거든요. 빈티지 샵에서 산 나비 목걸이. 아, 맞다. 짜잔. 귀엽죠? 어제 안 된다고 내가 했는데 못 보여준다고. 이겁니다. 단발머리. 단발머리 못해요. 머리 한 이 정도 지금, 이 정도? 조금 자라긴 자랐죠? 좀 많이 자라긴 했어요. 아, 배고파서 말이 안 나오네.
아, 제가 요즘 에어컨을 틀고 제습으로 하고 자거든요. 근데 제습을 오래 하는데 한 제습을 냉방으로 한 한 시간 좀 하다가 제습으로 한 여섯 시간, 일곱 시간 틀어놓거든요, 그냥. 그렇게 틀면 전기세가 많이 나오나요? 그걸 어떻게 효율적으로 쓰지? 아는 사람. 아는 사람. 댓글 좀 봐야겠다. <laughs> 아는 사람. 라면 먹고 싶다. 음, 많이 모르시나 봐요. 여러분, 저 이제 원래 딱 여덟 시에 이제 레슨을 해야 되는데 제가 사실 좀 일찍 도착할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찍 켜서 좀 빨리 해야겠다 라방을 했는데 그 뭐냐 뭐냐 차가 너무 막히는 거예요. 내가 몇 시에 출발했지? 여섯 시, 여섯 시 한 이십 분? 그때 도, 출발했는데 이제 막 도착해가지고 짧게밖에 못해요. 음. 아무튼 짧고 굵게 항상. 여러분 안녕. 밥 맛있게 먹어요.